저 다이아 찾았습니다.
네? 벌써요?
네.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잘 끼냐.
이렇게 빨리?
아, 맞다. 내가 그 전에 꺼놨지.
어떤 전쟁이요?
네.
왔어?
그런 게 있어요.
네. <clears throat>
자, 일단 빨랑 올라가죠.
어디 계세요?
아, 먹었다는 거구나.
왜요?
현장에.
근데 왜 이렇게 밑에 내려갔어요?
어디 계셔?
이거 하면 안 되나?
뭐?
어디 계셔?
아니, 당신은 또 어디 계셔?
수건으로 수건으로 사고야.
몰라요.
그러니까 수건으로 하면.
나와보세요. 제가 다이아 보여드리죠.
야, 하겸아, 너 수건 주고 자야 되겠다 오늘도.
어.
제가 콜라스
아, 허리 아파.
뭐야?
보여드리겠.
몇개 들었다 안 했으면 둘, 애들 일게.
뭐야? 줘봐. 왜 이렇게 쬐까네?
깨끗하구만.
왔다 왔다 왔다.
대체 당신 어디 있어?
뭐 뜯었어.
좀 위로 올라와야지.
몇 개야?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90병.
어떻게 저기까지 가셨어?
어디 계세요?
나는 일단 못 먹으니까.
<laughs> 저기까지 가셨어?
됐어. 너희들만 먹어보고.
아, 저기 계셨다. 여기요. 왜 빠시시고 그러세요?
요거 보이세요? 다이아. 다이아의 왕자라는.
어디 한번 줘봐. 진짜 아닌지 맞는지.
다이아의 왕자, 다이아의 왕자라는. 아들, 잠깐만요.
줘. 빨리 줘.
네, 여기요.
너희들도 한번 먹어봐라, 김연아.
근데 얘 플라스틱 병이다.
네.
잘 계셈.
아, 네, 다이아!
내가 너희들도 한번 먹어보라고 있었어.
다이아! <laughs> 먹었다.
야, 야,
아.
이런
뭐야?
너희들 이거나 먹어라.
삐 같은, 삐 같은 삐.
뭐야?
야, 세 개.
야! 아,
세 개. 자, 하겸, 세 개.
나 이런 게 끼고 있어?
물로 먹으라고.
잠깐만.
물로 먹어도 물로 먹어도 되고 그렇게 먹어도 돼.
<laughs>
뭐.
왜? 가서 더 물로 마시든가 해. <laughs> 하겸이 아빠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 오늘은 저의 승리입니다. 그럼 이만 뿅!